뭐예요?
음, 저기 요새 무생채가 맛있는데 봄동 넣고 무치는 거 오랜만에 또 이거 물이 잘해 먹는 건데 그냥 뭐 신정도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밑반찬으로 하려고 맨날 익은 김치만 먹었으니까 새거 무쳐놓으면 잘 먹잖아.
음. 아, 음. 그지, 그지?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와, 맛있겠다.
음, 실해서 이렇게 좋아.
와, 그냥 마음대로 자르면 돼, 이렇게? 길게도 하고.
자기 마음이지 뭐. 멸치액젓 조금 부어놓으면은 지가 절어. 그 다음에 무생채 어차피 들어갈 거니까
음, 네. 자, 이제 드디어 무치는구나. 드디어 무쳐요.
그냥 이렇게.
와, 무생채까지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뭐가 요새 이렇게 파랗고 아주 맛있다니까.
맛있겠다.
설탕 한 술만 이렇게. 뭐 제일 쉬운 거 매일 무쳐 먹는데 이제 이렇게 요새 묵은지만 한참 먹어서 또 무쳐 먹으러 생채만 무쳐 먹느니 이렇게 섞어서 무치면 또 씹히는 맛이 있어 맛있잖아.
음, 맛있지.
봄동도 씹어 먹고 이렇게 살살 무쳐. 고춧가루가 약간 작다 싶으면 한 컵 정도 들어가야지. 겨울에도 또 이렇게 생절이가 있어야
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또 이걸로만 새로 무친 걸로만 젓가락들이 가는 거지.
그치? 그치?
너무 빨갛지 않게 이렇게 붉은 빛만 돌게 무쳐 그냥.
음,
그러면 시원하고 냉장고에 넣어놨다 먹으면 맛있지.
맛있겠다.
맛을 보면서 맞춰주는 거야.
와, <laughs> 진짜 맛있겠다.
조금 더 달아야 되면 설탕 더 넣고 먹어.
음, 딱 좋아.
무가 달아서 설탕 많이 안 넣어도 돼.
끝, 끝. 음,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신정을 세면서 먹을 겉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저거 내가 깎게. 음.
요게 또 까면서 먹는 맛이 또 있지. 그러다 저번에 반판은 다 먹었어.
군침 나는 거는 먹지, 먹지 마라.
어. 아, 나 아주 잘 까, 이거 봐. 아주 이쁘게.
안 좋아하니까 조금만 넣어. 우리는 이렇게 명절에는
응. 혹시 이거, 그거 사라다는 건가?
옛날 사라다 그거 끓여다 먹기 좋아가지고 저런 야채를 하면은 오래 좀 두고 먹기가 좀 물이 생기잖아.
아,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지. 응, 응. 어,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 밤도 들어가네.
밤 약식하고 남은 거
아, 호두도 들어가고. 오, 이거 귤도 들어가고. 그래, 오이가 들어가야지 옛날 사다가 맛있다고. 오이가 안 들어가면 안 돼. 건포도예요?
호두,
야, 이거 건강, 건강, 완전 건강이다. 견과류도 이렇게, 어, 와, 사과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꿀이 낫지. 그지, 꿀.
요거트 있으면 조금만 더.
음,
소금은 약간 한 꼬집. 땅콩가루나 아몬드 가루 있으면 넣거든.
아, 메추리알도 들어가고.
이제 연휴 때는 이렇게 쉬는 날이니까 궁금할 때 먹으라고 이런 거 하는 거지 뭐.
음, 음,
뭐 마요네즈 살찐다 그래도 뭐.
와인을 좀 더 넣게. 음,
몇 개만 넣어, 몇 개만.
음.
검은 깨는 있으면 넣고 없으면 생략.
완성입니다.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그냥 이렇게 쓸어서.
이야, 목살인가요?
뭐 제육볶음 한번 보여달라는 생각이 나서.
목살 제육볶음으로 한번.
이거를 삼겹살로 할 때는 고춧가루만 넣어야 돼.
음, 아, 예, 예, 네,
기름이 많으니까. 그런데 앞다리살이나 목살 같은 거는 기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
네.
그럼 그냥 고추장을 좀 섞어서 해야지.
아,
기름이 살짝 들어가야 맛있어. 일단은 매실액에서 조금 넣고, 생강술이야, 생강술.
음,
생강술 설탕을 먼저 넣고 이렇게 재줘.
간장 조금만 넣고 설탕 넣고 이렇게 해서 버무려.
같이 싹 넣고.
파는 이제 나중에 넣어.
네.
이렇게 무쳐놨다가 조금 있다가 이제 볶는 거야.
음, 네.
간 좀 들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놨다가 이게 좀 먹을 때 나는 좀 더 빨갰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고춧가루를 더 추가하면 되지.
네. 음, 음,
응? 아, 나 이 정도면 됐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아주 맛있게 돼.
음,
손으로 이렇게 쭉 펴서 깔아.
음.
불맛 나게 이렇게 조금 약간 굽듯이 태우듯이 하다가 볶아.
아, 이렇게 손으로 눌러? 아, 약간 밑에가 누르게?
펴지게 이렇게 골고루 펴서 약간 노릇노릇하게 구워질 때 확 뒤집어서 볶는 거야.
아, 오케이.
반죽 보셨을 때도 뒤집어서 볶아요.
어,
그럼 불맛 나고 맛있어.
아, 약간 눌렀네, 이렇게, 그지?
음, 이렇게 이렇게 돌려 눌렀잖아.
아,
물기가 너무 없다 싶으면 약간씩 물을 부어가면서 이렇게
음,
거진 다 볶아졌을 때 파를 이렇게 넉넉히 넣어 식혀고 참기름 한 바퀴 이렇게 돌고.
후추도 싹 뿌리고,
자, 파를 이렇게 나중에 넣으면 파가 파릇파릇하니 이쁘고
한번 또 바짝 졸이고,
앞다리살로 얇게 쓸어서 해도 맛있어.
어,
이건 목살이라 약간 두툼하게 두루치기식으로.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음,
자, 오늘은 이렇게 눈이 막 펑펑 쏟아져 가지고 이제서 조금 약간 멈췄는데 지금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냥 떡국 끓여 먹고 요 반찬에다가 우리 사라다 하나 해서 먹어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들이 또 뭐를 시켜서 뭐 엄마 좋아하는 스파게티랑 뭐를 시켜서 한, 어, 그런, 그러려고 그랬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배달이 좀 그렇다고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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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자를 시켜서 먹으려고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있는 거 뭐 많이 <laughs> 준비해 놓지도 않았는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laughs> 또, 또 잔치상이 됐잖아. 고생하셨습니다, 또. 음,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건 이따 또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된장찌개 하나 끓였어요.
줘, 줘, 줘.
그래, 그냥 된장찌개 조금 끓였지 뭐.
음,
겉절이에다 그냥 먹겠습니다.
밥 진짜 많다. 와. 음, 음.
제육볶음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
음. 시금치.
내일 모레 먹으려고 사다 놓은 건데 밑반찬이 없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그냥. 이거 넣고 된장찌개 퍼놓고 반.
그럴까?
얼마나 한 해가 밝아서 벌써 이십사 년도를 내일 모레 맞이하는 거야. <laughs>
<laughs> 또 하나 먹네. 이렇게 찌개를 넣고 비비는 거야. <laughs> 맛있어.
구정에는 애들 조금 먹으라고 그냥 니들 먹으라고 사라다도 하고 그러는 거지.
음. 비벼 드셔. 맛있네.
겉절이는 최고야. 엄마.
음. 맛있다.
뭐 구정 신정에 맞는 음식들은 다 비슷하지.
음. 음.
그래서 갑자기 하느냐고 이렇게 오늘 늦었어, 그지?
음.
배고프지?
너무 배고팠어.
네.
뭐를 시켜 먹을 거기가 아닌가 보네. 무조건 엄마는 힘들게 하라는 거네.
나가서 먹으면 되지 뭐.
어, 된장이 너무 맛있어.
음. 일부러 이렇게 대접을 가져온 거야, 그지? 음. 비벼 먹으려고.
냄비 귀엽지?
응?
냄비가 귀여워.
응.
오늘 처음 쓴 거야.
어, 비벼 먹으니까 맛있다.
하나는 안 먹어?
먹고 있어. 아, 좋다. 개운하고, 그냥.
그냥 신정이는 전도 안 부치고 그냥 떡국만 우린 끓여 먹잖아.
응. 응.
그래서 섭섭하니까 엄마가 약식하고 그 떡갈비를 한 거야.
아,
이번 떡갈비는 이제 오늘 나갈 건가 내일 나갈 건가?
오늘이야, 내일. 어.
그 가래떡을 잘라서 넣어가지고 갈비대 뼈, 뼈다구 대신 떡을 넣은 그런 <laughs> 떡갈비가 나갈 겁니다. 어, 원래는 갈비살을 막 곱게 다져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렇게 안 하고 간 고기로 쉽게 하는 거.
응.
돼지고기를 약간 섞어도 그게 부드럽고 돼지 냄새 안 나고 맛있거든.
아,
그래서 남은 거는 이렇게 해서 냉동시켜 놨다 또 먹어도 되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 음.
무칠 때만 부하지 줄어들어서 조금이야.
음. 음.
잘했든 못했든 일 년 동안 수고했어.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엔 더 파이팅 하시죠.
응. 일하다 편집하다 힘들었죠.
진짜 맛있어. 밥을 좀 남기긴 남겨놨다 일부러?
음.
근데 다 먹어야 되겠어.
나도 한 숟가락. 아유, 맛있다.
음,
잘 먹었네.
음,
사라다 좀 먹어봐야지.
맛있어?
밥이 식어?
다 먹었어?
해는 거는 오래 걸리지만 <laughs> 먹는 거는 금방입니다.
<laughs> 금방이야.
자, 제가 오늘 저기 뭐야 오늘 내일만 지나면 이렇게 신정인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참 그동안 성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음. 아, 감사드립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새해에는 더욱더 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